쵸봄님 사건 이후에 커다란 디코 서버가 하나 남아버렸잖아요. 그걸 존속하기도 어렵고 이걸 없애야 될 것 같기는 한데 거기에 계신 분들이 대부분 방송인 분들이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디 가서 합방 구하냐, 아니면 또 어디 가서 친목방을 찾냐 뭐 이러고 좀 민원을 많이 주셨어요. 그 서버가 지금 내부적으로 오염되어 있는 게 너무 많이 좀 발견이 돼가지고, 뭐 예를 들어 이제 그 쵸봄은 방장이 아니었다, 다른 사람한테 넘겼다 이랬는데 넘긴 사람이 쵸봄 부계정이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존속은 지금 어려운 상황이다 지금 이렇게 보여가지고 그래도 <laughs> 그게 좀 그 어감이 좀 그래요. 그거는 저분들은 잘못한 게 있진 않아. 이제 쵸봄이 대단한 사람인 줄 가스라이팅을 당했던 분들이고, 아무튼 그래서 저 방을 없애기 전에 쫑파티 마냥 화합의장 같은 거 한번 좀 열었으면 좋겠는데 뭐 할 만한 거 없나. 지금 이 어몽어스 서버에는 32분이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과 무슨 일을 더 할 수 있을까 고려를 하던 도중에 탐정 유튜브 계속 하실 생각 없냐고 너무 많은 문의가 와서 탐정 게임으로, 추리 게임으로 여러분들을 좀 모셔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 함께 어몽어스를 즐기시면서 제가 게임 유튜브라는 확신을 다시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했습니다.
됐다 됐다 됐다. 야, 이거 씨발 왜 안 눌려 씨발. 야, 이거 왜 이래 씨발. 여러분들 민원이 지금 들어왔습니다. 사람이 너무 극단적으로 많다 보니까 어몽어스가 고장났습니다.
예?
지금 impostor는 살인이 안 되고요, 시민들은 미션도 안 되고 투표도 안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어몽어스 안에서 저희끼리 마피아 게임을 지금 진행을 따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마피아 아니신 분들은 전부 화면 꺼주시고요, 마피아이신 분들만 제 오른쪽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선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피아분들 누구 죽일지 픽해주세요. 자, 그 다음입니다. 마피아분들 화면 내려주시고요, 의사분들 오른쪽으로 오겠습니다. 자, 의사분들은 누구 살리실지 옆으로 가서 비벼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투표가 끝났습니다. 다들 눈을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전날에 마피아분들이 눈콜님을 살해를 하셨는데 놀랍게도 의사분들이 눈콜님을 살려냈습니다. 아, 의사 2명 공개 처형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이 무늬만 있는 어몽어스 씨발 어째야 될까 이거를. 일단 그러면은 빠지실 분 한번 빠져보고 최대 몇 명이서 다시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실 분들 있는데 25명 된다는 것 같은데 아까.
야, 이거 어몽어스 최소 인원이 몇 명이지? 최소 인원으로 파서. 야, 최소 인원 4명이다. 야, 4명 내가 방 파볼 테니까 와봐. 야, 이거 4명 했는데도 킬 안 되면 존나 얼탱이 없을 것 같기는 함. 야, 지금까지 버그로 킬 버튼이 안 뜬 게 아니라 진짜 원래 킬 버튼이 없는 모드였어 이거 지금?
될 줄 알았으면 메이플 랜드 했지. 아, 이거
야, 지금까지 우리 다같이 해골물 쳐먹은 거야 이거? 왜 한 명도 체크를 안 해보냐 이거를.
너무 슬프다.
모두가 원래 킬이 없는 거를 한 명쯤 확인할 뻔했잖아 30명 중에.
아, 아, 뭐냐. 가져와.
아 씨발, 사기 당할 만해서 당했어.
마.
아. 왜 아무도 체크를 안 해보냐 이거를. 야, 한 명만 초범한테 진짜 그분 친구 맞아요 라고 물어본 다음에 한 명만 크로스 체크로 거기한테 물어봤어도 진작에 사건 끝났었겠다. 아,
하이를 받은.
아니 이거 모든 씨발 누가 가져가냐고! 오늘도 불쌍한 내 인생!